있는 가장 기쁜 소식은 그 병이 고침받을 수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불치병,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은요, 늘 언제나 기대한대요. 빨리 의술이 발달이 되어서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이나 수술 방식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정말 중요한 선언이 하나 나옵니다. 자, 오십육 절 마지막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육 절 마지막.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 손을 댄 사람들은요, 다 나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온전한 치유를 받았다는 거예요. 지금이야 의술이 발달이 돼가지고요, 감기나 폐렴 이런 것들은 약만 잘 쓰면 금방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 시대에 이때는요, 감기나 폐렴만 걸려도 약이 없어서 그냥 죽어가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았어요. 자, 이 시대에 치유의 기적의 소식, 예수님 만나면 병든 자가 낫는데, 눈먼 자가 눈을 뜬대, 귀신 들린 자가 온전해진대. 이 소식이 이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축복이었고 기쁨의 소식이었는지 모른다는 사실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정말 살펴봐야 될 중요한 원리 하나가 있습니다. 자, 병들고 어렵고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왔지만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를 받았을까요? 치유받은 사람이 있고 받지 못한 사람이 분명히 있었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전부 다 치유하길 원하시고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다 성함을 얻었을 텐데 왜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성함을 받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낫고 어떤 사람은 낫지 못했을까? 거기에는요, 조건이 필요했다는 거죠. 예수님께 나와서 치유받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필요했어요. 자, 오늘 성경도 보면 이야기를 하죠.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는다는 거예요. 다 성함을 얻기를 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진짜 그것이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손을 대야 그것이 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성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 성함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질병뿐만이 아닙니다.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모든 문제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온전한 치유라고 했을 때 가장 중심적으로 둬야 될 부분이 뭐냐면 영적인 부분입니다. 그럼 육신의 건강은 길어야 백 년이에요. 백 년도 못 살아요, 우리는. 그러나 영혼은 어떻습니까? 영원히 살아요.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면 육신의 건강 가지고 있어도 결국은 지옥 갈 수밖에 없고 처절한 고통 속에 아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자, 구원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전제 조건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육혼이 다 건강함을 얻고 온전하게 치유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전제 조건이 도대체 무엇일까? 첫 번째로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오십삼 절입니다. 같이 시작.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자, 건너가라고 하는 것은 갈릴리 바다를 건너갔다는 거예요. 자, 원래 이 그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이후에 제자들을 빨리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건너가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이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게네사렛. 게네사렛에 도착했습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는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자, 그들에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은 얼마나 기쁨의 소식이었겠습니까? 이미 소문을 들었거든요. 예수님을 만난 자는 다 살아나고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걷게 되고 정신없이 떠드는 사람들, 미친 사람들이요, 귀신이 떠나가고 온전해졌다는 이 이야기를 듣고는 예수님에 대한 이 희망을 품은 거예요. 그분이 우리 마을에 오셨으면, 그분이 우리 마을에 오셨으면. 근데 드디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마을에 도착하게 된 거예요. 도착하게. 자, 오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육, 장 오십오 절 시작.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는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자들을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서 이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던진 질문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어디 계시는가 였어요. 어디 계시는가. 자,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 믿고 구원받기 위해서도요, 두 가지 질문이 해결돼야 됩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질문이에요. 자, 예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믿습니까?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를 가지고 이만 명 이상 먹일 수 있는 능력을 지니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믿어야 예수님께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게네사렛 사람들이 왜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어요? 예수님 만나면 내 인생도 변화될 수 있다. 병든 나도 고침받을 수 있다라는 이 확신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아니까 예수님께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이 분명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주님께 나아갈 수가 없죠. 아유, 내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하실 수 있을까? 의문을 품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 나올 수가 없어요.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아프고 힘든 문제, 주님께 나오면 주님이 다 만져주시고 고치실 수 있다는 이 확신이 있으니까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는 약에 의존할 수도 없어요. 의술이 그렇게 발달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수님께 나아가면 병든 자도 나음을 얻으니까, 죽은 자도 살아나니까 여기에 희망을 걸고 예수님께 나아왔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얻었다면 그 다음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이 뭐예요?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 거예요? 어디 계시는지를 알아야 예수님께 나아갈 거 아닙니까? 자, 예수님께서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마을에 도착하셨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마을에 도착했어요. 자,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분명 있었겠죠. 도대체 예수님이 누군데 저래? 어? 예수님이 누구야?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한 분도 몰라. 예수님이 정말 병든 자도 다 낫게 하셨대. 오병이어 도시락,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기적을 일으키는 분이시래. 그래? 나도 그러면 내 병도 나을 수 있을까? 이런 희망을 갖게 돼요. 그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알고, 알게 돼요. 그 다음에는 당연히 그 다음 질문은 그거였겠죠. 그분이 어디 계신데? 여러분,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동네가 그렇게 크지 않은 동네이긴 하지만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를 알아야 그 거기로 갈 거 아닙니까? 거, 거기로 갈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가? 자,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은요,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어디든 갈 수 있는 분이세요. 지금 이 시대에도 예수님은요, 그 어느 곳에도 다 함께 계세요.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제약 속에 우리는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뛰어넘는 분이세요. 자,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하나님이 여기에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예배 드리는 곳이 여기밖에 없을까요? 아, 열한 시에 예배 드리는 데는 끝나고 다 여기 오셨을라나요? 다른 데도요, 열한 시 예배, 열두 시 예배, 뭐 열한 시 반 예배, 얼마나 많은 곳에서 그렇게 다양하게 예배 드리는지 몰라요. 그럼 여기 계시면 하나님 거기는 안 계십니까? 전 세계적으로 주님은요, 그 어느 곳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함께 계세요. 편재하신 하나님이세요.
자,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특정, 특정한 장소에서 자신을 밝히시고 보이시고 임재하시는 그런 장소가 특별히 있었어요. 자, 모세 시대에는 모세에게 주었던 성막을 통해서 주님은 그곳에 함께 하셨어요. 솔로몬 이후의 시대는요, 성전을 통해서 주님이 그곳에 머무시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계세요. 자, 하나님은 어디에나 다 계시는 분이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특별한 장소에서 여러분을 만나길 원하시고 여러분에게 보이길 원하시는 곳이 계신데 그곳이 어디냐면 예배하는 장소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요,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해요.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 이오리이까. 하나님은 이 땅에 하늘에도 거하시기가 정말 감당치 않은 그런 분이세요. 근데 어떻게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에 거하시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게 솔로몬의 고백이에요. 이 말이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성전을 통해서 자신을 보이길 원하셨어요. 보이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성전이 다 지어진 다음에 구름 기둥이 그 성전 가운데 가득히 임합니다. 내가 여기에 너와 함께하고 너를 너에게 내 얼굴을 보이겠다라고 하는 징표로 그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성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만나주시는 특정한 장소였다면 지금 이 시대에는 예배의 처소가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귀한 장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성전과 교회가 동일한 선상에서 있느냐라는 이야기는 사실 신학적으로 상당히 깊이 들어가고 이건 맞지 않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그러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하는 곳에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분명 약속하고 있어요. 유형의 교회의 형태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는 이 장소에 주님은 늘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소중한 거예요. 예배가 소중한 거예요. 어, 마틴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분이요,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예배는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살면서 체험할 수 있는 가장 황홀한 로맨스이다 라고 얘기해요. 로맨스. 여러분, 로맨스라는 게 뭐예요? 남녀가 눈이 맞아서 불꽃이 튀는 게 로맨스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만나는 것도 이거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그 예배가 정말 두려, 설레임으로 주님과 나 사이에 마치 남자와 여자가 첫눈에 반해서 불꽃이 튀는 것처럼 그런 아주 강력한 스파크가 일어나는 로맨스가 있는 장소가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여러분, 연애할 때는요, 만나도 또 만나고 싶잖아요.
왜 이현수 장로님만 아멘 하실까? 아, 너무 오래돼서 이게 기억이 가물가물하십니까? 예? 그렇잖아요. 만나도 또 만나고 싶어요. 전화 통화 실컷 하고요. 못다한 이야기는 내일 만나서 또 하지. 이게 연애하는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말 주님과 예배를 통해서 깊이 들어가면요, 그 사모하는 마음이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훨씬 더 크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올 때는요, 사모함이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청교도들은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신앙 원칙을 예배에 두었습니다. 예배. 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실 텐데 혹시 내가 없을 때 하나님이 사람들 만나주시면 어떡하나. 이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매 예배마다 예배라고 쓰여져 있는 모임에는요, 죽기 살기로 갔대요. 이게 율법적인 부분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데 그 기대감, 그 설레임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갔던 사람들이 청교도인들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을 가지고 주님께 예배하기를 즐겨하는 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매주 똑같이 예배 드린다고요? 정말 같은가요? 예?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게 아무런 설레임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매일 주님을 만나도 또 설레야 이게 정상 아니겠냐는 말이죠. 자, 게네사렛 어, 마을에 예수님께서 등장하셨을 때 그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설레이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갔겠어요. 왜? 주님 만나면 나도 문제 해결받고 나도 건강할 수 있다. 이 믿음이 생기니까요, 더 열심을 다해서 주님께 나아간 거예요. 저, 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며 이 간절함이 회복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변에 더 어려운 자와 함께 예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게네사렛에 있었던, 있었던 사람들은 자기만 혼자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뛰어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자들과 함께 예수님께 나아갔어요. 자, 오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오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 나아가길 원하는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들었던 사람뿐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기 몸으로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누워있는 사람들, 예? 침상에 누워서 꼼짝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만나길 원했어요. 근데 그들은 자기 힘으로 나아가지 못해요.
그런 사람들을 게네사렛 사람들은요, 침상째로 메고 주님께 나아오기 시작합니다. 이 게네사렛 사람들이 성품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함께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의 기적이 그 어떤 곳보다 많이 일어났던 장소가 게네사렛 사람들이에요. 자, 지금 이 시대의 교회는요, 이 함께의 정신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너무 이기적이에요. 나만 복받으면 돼요. 예? 여러분, 조금만 돌아가면서 차 운행하면 나를 통해 내 차를, 빈 차로 오는 내 차 뒤에 몇 명만 더 태우면 함께 예배할 수 있는데도요, 그냥 귀찮으니까, 힘드니까, 신경 쓰이니까 여러 핑계를 대고요, 나만 와요. 지금 이 시대는요, 너무 이기적으로 바뀌었어요. 내가 구원받고 내가 은혜 받는 데만 열중하지, 다른 사람들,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함께 예배하는 자리에 오는 것에 전적으로 헌신하려 하지 않아요. 이게 정말 큰 문제예요. 여러분 주변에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작은 수고 때문에 함께 예배하면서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의 살아계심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면 그 수고를 우리가 거뜬히 감당해야 되지 않겠냔 말이죠. 내가 왜 예수를 먼저 믿었습니까? 먼저 나를 믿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 구원하고 그들을 이끌어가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먼저 복음을 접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남북전쟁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이요, 전쟁 중에도 늘 시간만 나면 야전병원에 가서 병사들을 돌보는 일을 했답니다. 자, 전쟁을 하다가 다쳐서 병원에 와 있는 사람들 얼마나 불쌍합니까? 어렵습니까? 경원들도 다 뿌리치고요, 혼자 다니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와줄 거 없나 그렇게 섬겼던 사람이 링컨이에요. 하루는 한 병자가요, 너무 중하게 다쳐 있는 거예요. 팔다리도 쓰지 못하고 이제 가만히 보니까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중하게 다쳤어요. 그래서 링컨이 그 사람의 손을 붙잡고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당신에게 도와줄 게 뭐 뭐 있을까요? 그때 이 병사가 대통령인 줄도 모르고 홀로 계신 어머니에게 편지를 쓰고 싶습니다. 근데 내가 글씨를 쓸 수가 없습니다. 대신 좀 써주십시오. 알겠다고 종이와 펜을 가지고 이 사람이 한마디 한마디 정말 고통의 힘에 겨워서 외치는 그 한마디 한마디를 기록해 적습니다. 어머니, 저는 전쟁 전선에서 싸우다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상이 조금 심하게 다쳐서 다시 일어날 기약이 없습니다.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어머니, 어머니 아들 자랑스러워 하셔도 돼요. 나는 나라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슬퍼 마시고 아들 자랑스러워하며 남은 생에 행복하게 사세요. 저는 천국에서 먼저 어머니 기다릴게요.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한마디 한마디 불러줬어요. 링컨 대통령이 그것을 받아 적고요. 맨 밑에다가 주신 이 편지는 아브라함 링컨이 대신 써 주었습니다. 이렇게 적고 온 편지를 보여줬어요. 힘들어하는 그 사람이요, 한마디 한마디, 마지막 자기 어머니에게 보낸 편지니까 한마디 한마디 읽어가다가 마지막 그 글귀에서 깜짝 놀랍니다. 나의 편지를 대신 써준 사람이 대통령이라니. 그러면서요, 이 대통령이 그 병사에게 마지막 그렇게 묻습니다. 내가 더 도와줄 건 없나? 그랬더니 그 병사가요, 저 평안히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천국은 대통령이라도 보내줄 수 있는 데가 아니잖아요. 그건 내가 해줄 수 없는, 있는 게 아니야. 그러나 내가 오늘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게. 그리고는요, 이 병사의 손을 꼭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병사가 나를 위해서 헌신하다가 사경을 헤매는데 주님이 품에 안아주시고 천국 소망 주시고 정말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요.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이 병사의 얼굴이 환해지더니 예수님을 한번 외치고는요, 세상을 떠난 거예요. 그때 이 대통령이요, 그 병사를 꽉 끌어안고요, 이렇게 고백했답니다. 내가 남북전쟁에서 승리한 것보다 이 병사 하나가 천국에 간 이 일이 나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이다. 나는 오늘 밤에 꿈에 이 병사가 천국에서 예수님 손 붙잡고 천국길을 노리는 그런 꿈을 꾸길 원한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세상의 역사를 위해서 업적을 남긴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서 누군가 하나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면 그것이 더 보람되고 거룩한 일이 아니겠냔 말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만 부흥하고 우리 교회만 잘 되는 것을 넘어서서 이 지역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함께 믿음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예수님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질병과 고통에서 다 성함을 받고 온전한 치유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 표현하는 믿음의 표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표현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자, 예수님께 달려온 이 게, 그 게네사렛의 마을 사람들. 자, 그들이 예수님에게 요청한 게 뭐예요? 예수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기만 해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면 다 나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허락하니까요, 사람들을 시장 바닥에 정말 두 줄로 늘어서서 쫙 눕힌 거예요. 그리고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 지나갈 때 옷자락에 손을 대면 다 낫는 거예요. 다 낫는 거예요. 여러분, 손을 댄다는 것은요, 내 믿음의 표현이에요. 내 간절함의 표현이에요. 자, 모세 시대에 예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범죄해가지고 예수님이 치신 경우가 있어요. 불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뱀에 물려서 죽은 사람들이 수천 명이 돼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치유책을 내어주시는데 그게 뭐였냐면 장대에다가 놋뱀을 달아가지고 높이 들어라. 쳐다보는 자마다 나을 것이다. 자, 여러분, 그때 놋뱀을 들어 올렸을 때요, 쳐다본 사람은 다 살았어요. 근데 보지 않은 사람은 다 죽었어요. 마음에 그런 거예요. 뱀에 물렸는데 어떻게 놋뱀 쳐다본다구나. 어? 되는 이야기를 해야지. 아유. 그러고는요, 의심을 가지고 쳐다보지 않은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고개를 들어 놋뱀을 쳐다본 사람들은 다 나았어요. 여러분, 놋뱀을 쳐다본다는 게 뭐예요? 내 믿음의 표현이에요. 표현. 그 표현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작은 그 눈짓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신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 이들은 이 마음에, 이들의 믿음을 표현한 거예요. 아마 이 옷자락에 손을 댄 이 사건은요, 마태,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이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자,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가서, 뒤에 가서 옷자락에 손을 댔어요. 병이 나았어요. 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뭐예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찾으세요. 그리고 실제로 기적을 경험한 그 사람을 일으켜가지고 간증하게 하세요. 간증하게. 자, 이 이야기가요, 사방으로 퍼진 거예요. 게네사렛 마을에도 이 소식이 들린 거예요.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니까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나았더라. 우리도 그러면 어떠, 얼마나 좋을까? 예수님 옷자락에 손만이라도 대면 나도 나을 텐데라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믿음이.
이런 이 믿음이 결국 그들의 뻗은 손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는 도구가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러분이 여러분 나름대로의 믿음의 표현이 필요해요. 찬양할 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높여 찬양하든지, 손 들고 기도하든지, 여러분 나름대로의 믿음의 표현이 여러분을 살리는 도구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주님은 여러분을 기다리세요. 주님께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나오실 때 혼자 나오시지 마시고 여러분 주변에 아직도 여러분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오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향해 손을 뻗으십시오. 그때 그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잡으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손을 내밀길 원하세요. 주님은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손길을 붙잡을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이제는 우리의 몫이에요. 내가 손 내밀기만 하면 주님은 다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지난 주 심방하면서 참 감동적인 사건을 한번 경험했습니다. 지난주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좀 도와주자라는 이제 광고를 드렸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헌신해 주셨는데, 심방이 마치고 그분이 반지 케이스 같은 걸 내놓으세요. 오병이어 도시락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가정도 좀 하나님 앞에 내놓을 도시락이 뭐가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 집 아이가 올해 돌잔치를 했대요. 가족들과 함께. 그러면서 할머니가 주신 금팔찌를 아이의 도시락으로 드렸으면 좋겠다고 그걸 내놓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두 살밖에 안 된 아이 돌을 기념하면서 할머니가 해주신 거더라고요. 보니까 시할머니가 해주신 거예요. 얼마나 기념이 되고 소중한 거겠어요. 그분이 그걸 드리면서 이게 오병이어를 드린 어린아이의 도시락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살기 좋은 그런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드리는 그 예물을 너무 감동이 되더라고요. 저는 뭐 물질의 적고 크고를 떠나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주님이 받으시고 기적의 도구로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내 마음의 표현, 내 믿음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면 주님은 반드시 그걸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가 믿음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나를 만나주시고 내 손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하게 치유하시고 일으켜달라고 오늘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육신의 질병 때문에 나왔습니다. 주님 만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영적으로 힘들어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정신적으로 참 괴로워서 나왔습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사업의 문제 때문에, 물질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 두려운 마음으로, 힘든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이제 내 믿음을 주님께 내어 보입니다. 부족하지만 내 손을 주님 앞에 뻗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나도 다 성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오셔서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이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며 정말 보잘것없지만 주님 앞에 나의 손을 내밉니다. 주님, 이 작은 손 붙잡아 주시고 마음이 아파 어려운 사람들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육신의 건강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 그 모든 질병들을 만져주시고 또 직장에, 사업에, 물질에 어려워하는 사람들 그 모든 부분들 만져주셔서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이백